자, 어, 오늘 더불어민주당이 선대위를 어, 선대위 출범식을 하지 않습니까?
네, 오후에.
이제 저는 어제 깜짝 놀랐는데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이 포함이 됐습니다.
어.
어, 제가 너무 늦게 전화드렸나요? 밤에 전화드렸는데 안 받으시더라고요.
네.
아.
<laughs> 그래서 주변에 정은경 청장을 잘 아실 만한 분들께 막 전화를 돌려봤더니 대체로 뉴스 보고 알았다는 거예요.
<laughs> 네.
뉴스 보고
음.
음.
알았고 그리고 접촉한 바 없다. 그래서 어느 라인이 접촉했는지 좀 확인이 좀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 어, 방금 인재위원회 위원장 왔다 가지 않으셨습니까?
몰랐대요.
정성호 의원. 아, 인재위원장도 몰랐던.
<laughs> 정성호도 몰랐다. 그래서 누가 대표가 직접 그러니까요.
그럼 대표가 직접? <laughs>
오늘 아마 그 국회의원회관이 상당히 이제 분주할 텐데
음.
예.
저희 취재 편의점이 예, 오후 한 시부터 가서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아 정말요?
예.
네.
그야말로 저 아카, 아카데미 시상식 분위기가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워낙 예, 총출동, 예, 외모드급으로 총출동을 하시기 때문에 예, 어떤 분들이 오실지 그리고 또
네, 많은 분들이.
음.
어떤 마음으로 이번 대선, 사실 우리가 참담한 지경에 대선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멀쩡한 나라에 비상계엄을 일으켜가지고 대통령이 지금 어, 거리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마음을 다잡는 차원에서 이 선거를 하기 때문에 어떤 마음으로 참석들을 하시는지 저희가 직접 취재를 통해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사실 정은경 청장도 비슷한 마음일 것 같아요.
일단, 음.
왜냐하면 이천이십이 년 대선 때만 하더라도 정은경 청장을 이렇게 모시겠다라고 한 러브콜이 정치권에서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정은경 모시면 어떻겠냐 이런 이야기를 저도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 들은 바가 있는데 본인이 굉장히 고사를 하고 거리를 두려고 애를 썼다고 합니다.
음.
그런데 아마 그 사이에 심경의 변화라는 게 있다면 정말 윤석열이 망가뜨린 나라에 대한 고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래서 오늘 가장 주목받는 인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니 그리고 그 이재명 후보의 문재인 정부에 대한 인식을 볼 수 있는 부분이다. 어떤 거냐? 지금까지는 이제 언론에서는 반문교사를 운운하면서 문재인 정부와 거리두기로 해석했는데 문재인 정부가 훌륭하게 잘한 정책은 계승하겠다.
음. 음.
음,
헤리티지는 받겠다는 뜻이 되는 것이고 그 표상이 바로 정은경 청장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왜냐하면 코로나 국난 위기를 극복할 때 가장 선두에서 질병을 막아낸 분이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의 좋은 정책들은 수용하겠다. 이런 의지 표명이라고 해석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어쨌든 어, 사실 국민 영웅이었고, 아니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뭐랄까 이 사람을 섬기는 공직자의 기본 자세와 태도를 정은경만큼만 하면
네, 네.
음.
우리나라 정말 문제 없겠다라고 그 실시간으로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신뢰의 아이콘이잖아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변해, 변해가는 이 흰머리.
예.
<laughs> 네.
<laughs> 예.
그러니까 정말 그 국가가 불안정한 그 국난 사태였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코로나.
코로나라고 하는 게 전 세계적인 국난 사태였고 우리는 그런데 가장 선두에서 그걸 잘 막아내서 아주 아름다운 <clears throat> 이야기를 쌓아간 바가 있는데 그 중심에 정은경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던
그렇습니다. 네.
음.
것이고요. 지금도 사실은 굉장히 불안정한 상황이잖아요. 국난에 준하는 상황인데 그러한 아이콘이 등장을 해서 정치를 함께한다라고 하는 것이 주는 메시지라고 하는 게 국민들한테 우선 신뢰감을 굉장히 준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오늘 출석, 참석을 하실 텐데 오셔서 어떤 기자들 앞에서 어떤 말씀을 하실지 너무나
네.
네.
어, 기대가 된다라는.
예, 게다가 뭐 이석현 이제 법제처장 같은 경우에도
어, 예, 예, 예.
맞아요. 네.
함께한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음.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좀 전반적으로 통합에 애를 써서 모양새를 내는 게 지금의 이제 이재명 캠프의 그 핵심 사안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음.
더 깜짝 사안이 있을 수도 있을 거라는 기대를 주는 게 지금 일 차 인선안이 엠바고 걸려서 좀 나온 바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보도자료 이름이 일 차 인선이에요.
<clears throat> 어.
아마 이 차가 있을 거다라고 하는 염두를 두는 것 같고요.
아, 이 차, 삼 차 있을 것이다. 네.
네.
실제로 비어있는 자리들이 몇 개 있습니다. 외부 인사를 두겠다고.
음.
그런 것만 보더라도 아직 조금 더 우리가 깜짝 카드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되는
음.
음.
면도 있습니다.
네. 그 민주당의 주요 전략가 핵심 관계자가 저한테 얘기하기로를 어, 그 아주 깜짝 놀랄 만한 중도보수 인사가 결합하게 될 거다.
음.
정은경은 아니다.
그렇죠. 사실 정은경 청장은
음.
예.
중도보수가 어떤 성향과 이념으로 나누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예. 예.
공직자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래서 누구냐.
정은경은 아니다.
예.
누구나.
예, 굉장히 정치권에서 그래서 굉장히 많은 소설이 어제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예. 어,
<laughs>
돌았거든요.
돌아다녀요? 밖을 돌아다닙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소-, 이게 밥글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laughs>
예.
그래서 유승민, 남경필 이런 밥글이 어제 밤에 막 돌았는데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남경필 전 지사 같은 경우는 오늘 다른 일정이 있어서 안 간다, 뭐 이런 식의
예.
아.
반밥글까지 돌기도 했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누가 올까에 대한 좀 기대감이 있긴 하죠.
예, 그렇군요. 네. 오늘 오신 인재위원장께서는 예, 유승민 의원에 대해서 굉장히 높이
어, 그러게요. 예.
음.
평가를 하시면서 저는 모릅니다.
<laughs>
아니, 만약에 정말로 유승민 의- 전 의원이 들어온다고 한다면은 그게 아마도 이재명 후보 캠프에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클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마도 말로만 대연정이 아니고 유승민을 영입한다면 진짜 대연정이 시작이다.
<laughs> 음. 음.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유승민이라는 사람이 무게감 있게 옮기기 위해서는 아마도 우리 국정 운영을 함께 책임지는, 공동으로 책임지는 자리를 아마도 이제 약속을 받거나 언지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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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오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로 다른 국면이 열릴 수 있다. 뭔가 마침표를 선거에 찍을 수도 있다.
네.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음. 네.
네.
근데 지금까지 보여왔던 유승민, 어, 의원의, 어, 행보는 그쵸.
행보, 예, 메시지, 예.
메시지나 행보를 보면 이재명 대표의 상당히 이제 각을 세우는
그렇죠. 예.
음.
그런 시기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캠프에 합류를 할지, 어, 아닐지 그의 선택은 어떻게 될지 어떻게 보세요?
<laughs>
근데 아마도 사실 본인이 그 만약 그런 제안을 받았다고 한다면은 그 내적 갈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안 그래도 이제 국민의힘 내부에서 이제 배신자라는
본인의 선택. 네.
음.
낙인이 찍혀 있는 상황에서 정, 사실상 민주당 캠프에 합류한다는 것은 당적을 바꾸는 일과 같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자기 정치 여정을 생각했을 때는 또 이제 경우에 따라서 잘 될 때는 좋은 평가를 받겠지만 뭔가 이제 추락하는 상황에서는 철새 이미지가 또 부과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마지막 선택이라고 생각으로 아마도 심사숙고해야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유승민의 자산이라고 한다면 적어도 경제 분야의 해박함 아니겠습니까?
예. 음.
음.
지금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렵고 여러 가지 지표들이 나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개선할 수 있는 국가적인 책무를 가지고 가장 인기 있는 후보, 가장 유력한 후보를 돕는다는 것 자체는 국민적 기여라고 판단을 한다면 본인에게도 좋은 선택으로 돌아올 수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음.